하나님께서 죄의 종되고 사탄의 자녀된 우리를 하나님은 그냥 사랑하심으로 받아들이신 거예요. 사랑하심으로 받아들여서 회복시키셨다면, 그 복음의 본질인 사랑을 내가 가졌다면 나도 나 외에 그 누군가를 받아들임이 복음의 삶이에요. 오네시모는 과거를 실패한 사람이에요. 아니, 주인으로부터 도망친 제도를 역행한 사람이거든요. 이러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복음의 사람이 되었잖아요. 오네시모가 복음의 사람으로 회복된 사람이기 때문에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 복음의 본질을 가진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빌레몬은 그를 받아들인 거예요. 나도 그런 사람이에요. 과거에 실패했던 사람이고 죄의 종노릇하고 사탄의 자녀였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용납하고 받아들이셨다면 나도 그런 삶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삶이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나, 가족 외에 모든 다른 사람에 대하여 하나님의 이 사랑을 베품이 있어야 되는 삶, 그것이 복음의 본질의 삶. 인간의 본질로서는 될 수 없으나 복음의 본질로서 살아가는 삶, 이것이 바로 빌레몬과 오네시모를 통한 복음의 사람의 삶입니다. 이 복음의 사람, 본질을 삶으로 나타내는 삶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 복이시기를, 복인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